제가 최근에 이제 밤에 잠이 안 올 때 그 유튜브를 보는데 어쩌다가 보게 됐지 모르겠는데 그 해, 심해 동물, 심해 동물에 대한, 심해 동물에 대한 건 아니고 심해를 그, 어, 뭐라 해야 되죠? 연구하시는 그 연구원 분들이랑 그런 심해에 대한 내용을 다룬 다큐를 봤는데 너무 신기한 거예요. 진짜 어떻게 그런 동물들이 있는지 막 반짝반짝 빛나고 막 심해에 있다 보니까 그런 거기 살기에 알맞게 이렇게 그렇게 발달이 되는 것도 너무 신기하고 너무 재밌게 봤어요, 진짜. 한번 보, 봐보세요. 그런 거 보면은 진짜 나는 이 세상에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구나, 이 세상에 대해서. 음, 맛있네. 근데 진짜 너무 신기해요. 완전 빠져들었어요. 정말 이 세상은 넓고 좀 가끔 뭐 그런 것 좀 봐야겠어. 그리고 그런 것도 봤어요. 제가 예전에 폼페이라는 영화 본 적이 있는데 폼페이에 직접 가보, 가서 찍은 다큐가 있더라고요. 그것도 봤고. 음. 근데 요즘은 그런 인터넷이 많이 발달됐고 유튜브에 엄청 영상들이 많잖아요. 그러니까 이 그냥 앉아서 누워서 그렇게 세상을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. 처음에는 보다가 어, 나도 가보고 싶다 했는데 사실 이미 다 본 거예요. 그렇게 요약해갖고 너무 잘 촬영을 해주시니까. 그래서 인터넷으로 충분히 다 느꼈다 싶었죠.
재밌겠다. 근데 그 영상 보면서 느낀 게 그 바다가, 아, 심해가 진짜 뭐 우주랑 비슷하다고 해야 되나? 거기 안에 있는 바닷속에 있는 미생물? 이라고 하나요? 그게 좀 별같이 보이기도 하고 좀 신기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렇게 제가 막 자주 보는 건 아닌데 이번에 한번 보고 너무 뭐 감명을 깊게 받았어요. 심해 공포증? 아니? 그런 거 없는데. 어, 무서워요. 보다 보면 무섭나? 배달시킬 때 저는 이 한때 알리올리오 진짜 많이 시켜 먹었고 또 그냥 밥 좋아하는데 된장찌개를 좀 좋아해가지고 된장찌개도 많이 시켜 먹어요. 혼자. 그리고 뭐 없어요. 또 뭐 비빔밥! 비빔밥도 좋아해요. <laughs>